어이 강프로, 식사는 잡섰어?
강프로, 아, 식사는 잡섰어?
오늘 점심 어때? 그레이트. 좀 이따 열두 시에 보자고.
지난번의 아쉬움을 달랠 날이 왔다. 바로 강프로, 아니 할머니와의 점심 식사. 벌써부터 설레는 부분이다. 길을 걷다 보니 어느덧 가을이 왔음을 실감할 수 있었다. 나무들이 노랗게 빨갛게 물들었더라. 아, 오늘은 정말 날씨가 좋았다. 신기하게 할머니 만나러 가는 날마다 그렇다. 예약 시간 전 간단한 담화 시간.
봤어? 그거 영상 내가 그 링크 보내준 거?
응, 응,
응. 어때?
응?
어때?
어떻게 잘했대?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야?
어, 다 방법이 있지.
다 방법이 있다. 예약 시간이 다 되어 식당을 향한 할머니와 나. 자리에 앉아 할머니가 입원해 있는 몇 주간 나누지 못했던 대화를 나누었다. 주문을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음식이 나왔다. 샐러드류부터 잡채, 에피타이저용의 죽과 김칫국까지. 그 중에서도 압권은 회였다. 회 종류별로 두 점씩 나왔는데 정말 신선하고 부드러웠다. 과장을 더하자면 입에서 녹는 느낌?
샐러드는 야채와 유자 소스의 조합이 완벽했다. 적당히 달고 적당히 상큼했다.
드디어 메인 메뉴가 나왔다. 갈비와 저우럭튀김. 저우럭튀김은 처음 보는 음식인데 먹기 좋게 잘 잘라주셨다. 이후 서로 맛있다는 말만 반복하며 접시를 비워나갔다. 할머니가 맛있게 드시는 모습을 보니 굉장히 뿌듯했다. 괜히 사람들이 비싼 음식을 먹는 게 아니구나 싶더라. 후식으로 나온 매실차, 할머니와 건배를 하며 시원하게 들이켰다.
짠 어머니요?
몇 번 들었는데도 맛있게 드셨는지 계속해서 물어보고 싶더라.
맛있게 드셨습니까? 맛있게 먹었어?
어, 맛있게 먹습니다.
<laughs>
진짜 손자 덕분에 이제 참 이런 음식도 먹어보고. 응?
앞으로 더 많을 거야.
고마워, 고마워.
고맙다는 소리를 들을 때 정말 뿌듯했다.
짤랑짤랑하네.
음, 아, 시원하네.
아까는 막 덥더니.
앞으로 이런 기회가 더 많을 거라는 내 말이 거짓이 되지 않아야 할 텐데.
아니다, 여기.
여기?
어, 일- 일로, 일로 가.
응.
저 가운데서 올라갈래.
그런 할머니의 기대감을 만족시켜줄 자랑스러운 손자가 되겠다.
자, 난 여기서 갈게.
안녕.
음, 가.
할머니, 내가 더 고마워.
다음에 또 맛있는 거 사줘.
아, 안녕. 잘 가.